사놓고 후회없는 알리 컴퓨터용품 추천 3종 4. 에디파이어 W830NB 무선 헤드폰은 음악 애호가들에게 진정한 반가운 소식입니다. 블루투스 5.4 기술 덕분에 연결이 안정적이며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은 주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해주어 오롯이 음악에 빠져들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해상도 사운드는 마치 라이브 공연장에 있는 듯한 생생함을 전달하며 LDAC 지원으로 음질도 한층 높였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접이식 구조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94시간의 배터리 지속시간은 장거리 여행 시에도 걱정을 덜어줍니다. 이 헤드폰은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인체공학적 수직 무선 트랙볼 마우스는 컴퓨터 작업을 한층 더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마우스는 손목의 부담을 최소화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RGB 조명으로 스타일을 더하며 3단계 DPI 조절 기능으로 정밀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충전식 디자인 덕분에 불편함 없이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에서의 생산성을 높이고 싶다면 이 마우스를 적극 추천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이 제품은 모든 디지털 작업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컴퓨터 암 지지대 브래킷은 사무실이나 가정에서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주는 스마트한 아이템입니다. 손목 회전 조절 기능 덕분에 어떤 자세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필수템입니다. 설치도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책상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사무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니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제품으로 작업의 질을 높이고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